오사카 유니버설 스튜디오 갈 때 꼭 알아야 한 일곱 가지 꿀팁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오사카 유니버설은 비수기가 없어서 항상 사람이 많으니까 입장권이 가장 저렴할 때 미리 예매하는 게 좋아요. 두 번째, 온라인에 구매한 입장권의 큐알코드는 꼭 미리 프린트하거나 사진으로 저장해두세요. 입장 전에 보안공사야 하면서 줄 서 있는데 그 순간에 신호가 안 터져서 티켓 안 뜨면 줄에서 빠져나가서 신호 잡아야 하고 다시 들어올 때 처음부터 다시 줄 서야 돼요. 완전 시간 낭비. 세 번째, 롤러코스터 탈 때 촬영하다 걸리면 강제 퇴장과 티켓 무효 처리 가능성이 있으니 주의하세요. 사진 찍고 싶으면 정식 포토존에 이용하세요. 네 번째, 슈퍼 닌텐도 월드에 가려면 입장권만으로는 부족하고 활력권이나 적립권이 필요해요. 오는 방법은 세 가지. 여행 전문 어플에서 입장권이랑 한 개 활력권이 사전 구매 가능. 저는 쓰리닷컴에 같이 구매했어요. 아니면 오픈 시간이 맞춰 제일 먼저 입장한 다음에 유에스지 어플에서 적립권 추첨. 아침 일찍 가야 활력이 좀 높아요. 또는 차후 추첨으로 적립권 도전도 할 수 있는데 이거 활력이 좀 별로예요. 다섯 번째, 유에스지 어플로는 닌텐도 적립권은 지정된 시간에 입장 가능해요. 여행 전문 어플에서 사전 구매한 활력권은 오후에만 입장 가능하고 현장에서 서비스 센터에서 먼저 교환해야 하고 교환 시간은 열두 시부터 시작하니까 참고하세요. 여섯 번째, 슈퍼 닌텐도 월드는 세네 시간이면 충분히 즐길 수 있어요. 만약에 마리오 레스토랑 가고 싶다면 입장 후 바로 큐알코드로 예약하세요. 메일로 받은 예약 확인으로 식사 가능합니다. 일곱 번째, 지금 트립닷컴 어플에서 유에스지 티켓 구매 시 원가 사만 이천 원 상당의 간사이 조이 패스, 또 간사이 공항 급행열차 티켓과 만원 상당의 쇼핑 식사 할인 쿠폰 총 십만 원 이상 절약 가능해서 지금이 찬스예요. 이벤트가 이미 제 프로필에 걸어서 두 번째 링크를 클릭하면 바로 확인 가능합니다. 이용 기간도 넉넉하니까 열대그 혜택이 절대 놓치지 마세요. 간사이 조이 패스는 교토, 오사카, 고베 등 다양한 관광지와 상관에서 사용 가능해요. 사용법은 제 다른 영상에서도 자세히 소개해놨으니 참고해주세요. 유에스지 같이 가는 친구나 가족에게 꼭 이 꿀팁을 공유해주시고요. 앞으로도 더 많은 유용한 여행 정보 계속 업로드할 예정이니까 팔로우와 좋아요 응원해주시면 정말 감사합니다.